근데 뭐 그거에 대한 질문을 저한테 또 따로 주셨었는데 왜 여캐만 하느냐. 저는 뭐 이제 캐릭터를 선정할 때 몇 가지, 음, 몇 가지 좀 색깔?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해요. 어떤 분들은 이제 내가 남자니까 남캐를 해야 되겠다, 이런 분들도 있을 거고, 또 어떤 분들은 여자인 척 하고 싶어서 여캐를 해야 되겠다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내가 남자니까 여캐를 한다, 이런 느낌이죠. 이 미묘한 차이 아시겠나요? <laughs> 남자니까 여캐를 하는 이 느낌. 음, 뭐 그런, 그럴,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. 어, 바로 또 답을 말씀드리자면 <laughs> 답이, 답이라고 말하는 것도 좀 웃기지만 정답을 말씀드리자면 내가 제일 많은, 많이 보는 캐릭터니까 여캐를 하는 거죠. 게임에 나를 투영하지 않는 겁니다. 이제 남캐를 하시는 분들은 게임에 자신을 투영해서 캐릭터를 뭐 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, 이제 저는 말하자면 친구죠. 친구. 제 친구입니다.